안녕하세요, BitCharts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관점부터 간단하게 복귀해보고 지금 현재 관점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찍을 당시 차트는 여기까지 나왔었고요. 그 당시 제 메인 관점은 조금 크게 볼게요. 에이비씨가 끝나고 다시 한번 네, A, B, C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B파가 진행 중인 걸로 봤었고요. 이제 좀 더 작은 파동을 보면, 세부 파동을 보면 이만 오천구백에서 시작한 파동이 이만 칠천칠백오십까지 끝났다고 봤고요. 그래서 A, B, C 뭐 이런 식으로 차트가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영상의 마지막 부분 보면 여기 이 부분 이만 육천구백이 뚫리고 네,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이 빨간 음봉, 네, 얘가 진행 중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 당시 어, 이쯤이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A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한 영 점 오 정도 왔으니까 이 정도면 조정이 충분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롱 포지션에 들어가도 어, 들어가 볼 만한 자리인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롱 포지션 들어가 볼 만한 자리. 어, 실제로 실제로 그 당시 이제 추세가 음, 이 정도로 있었는데 음, 얘는 웨이버를 지웁시다. 얘도 지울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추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롱 포지션에 어디서 들어갔냐면 여기서 롱 포지션에 들어갔고요. 여기를 못 뚫는 거를 보고 아, 얘가 떨어져서 아래, 아래 추세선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본절을 걸어놨었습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 본절이 나왔고요. 여기 아래에서 지지가 나오는 거를 보고 일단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보시면 삼십 분봉, 삼십 분봉 과매도 부분인데 가격이 차트가 뭐 흘러가서 적당히 떨어졌다 올리게 되면 가격은 떨어지는데 알에스아이는 올라오는 삼십 분봉 상승, 상승 divergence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초록봉에서 일단 롱 포지션 들어갔어요. 삼십 분봉 상승 divergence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아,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제 메인 관점은 차트가 이제 여기까지 나왔었으니까 여기로 할게요. 아래로 먼저 부수기보다는 아래로 먼저 부수기보다는 상방으로 먼저 부수는 A, B, C 이런 관점이었고, 이런 관점이었고 추세선도, 추세선도 아래로 방향, 아래로 향하고 있는데 추세 방향으로 깰 확률은 이십 퍼센트, 추세선 반대 방향으로 깰 확률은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팔십이기 때문에 트레이딩을 한다면 이쪽으로 거는 게 맞겠죠. 그래서 삼십 분 상승 divergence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큰 수익을 얻을 거라 생각을 하고 여기에 로스를 걸고 여기에 이제 롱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이제 차트가 나와 보니, 나와 보니 가격은, 가격은 내려왔는데 알에스아이는 올라가는 삼십 분봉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됐죠. 그래서 추세 전환이 네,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매매할 때 감정을 그 설명드린 거예요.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네. 그래서 여기 뒤에 이제 나오기 전에 차트가 A, B, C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를 기대를 했었고요. 또 한번 삼십 분 봉으로 보시면 여기 빨간 음봉이랑 이제 양봉이 있는데 가격은 올라왔는데 알에스아이는 내려왔죠. 이렇게. 그래서 삼십 분봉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나는 거를 확인을 하고 여기서 반익절을 했습니다. 이때 감정은, 이때 감정은 아, 삼십 분봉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됐었으니까 가격이 떨어졌다 오를 수도 있겠다 라고 해서 A, B, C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네, 이제 이 정도의 매매 전략은 짜, 짜실 수 있었어야 됐어요. 혹은 이게 아니라 A, B, C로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당시. 그러면 이 일 번 관점이든 이 번 관점이든 차트가 여기까지 나왔을 때, 여기까지 나왔을 때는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짧게 떨어지는 거, 길게 떨어지는 거. 일 번 관점이든 두 번 관점이든 떨어지는 거는 똑같았어요. 그러면 가장 이상적인 매매라면 완전 익절을 하고 숏 스위칭을 해서 떨어지는 거에 수익을 가져가고 일 번처럼 나왔다면 이 파동의 끝을 잘 봐서 롱 포지션에 들어가고 여기를 이제 손절 라인으로 거는 거고, 이 번처럼 나왔다면 뭐 이쯤에서 익절을 하고 뭐 여기서 롱 포지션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었겠죠. 어, 그런데 저는, 어, 좀 더 이제 편하게 매매를 하고 싶어서 음, 지울게요.
일 번 관점이든 이 번 관점이든 떨어지는 거는 공통이어, 공통이어서 어, 숏 스위칭을 하는 게 맞았으나 저는 이제 숏 스위칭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갈 거를 좀 더 기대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반익절만 해놓고 적당히 떨어졌으면 어, 여기서 이제 나머지 반에 그냥 롱 포지션 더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럼 어차피 여기가 이제, 어, 제 이제 평단이니까 이까지는 안 내려올 거라 생각을 하고 적당히 떨어졌다 올라가게 됐, 되면 여기 롱 포지션 들어갈 때 되게 심리적으로 편안하거든요. 평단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음. 음, 여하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여기서 네, 절반만 정리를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네, 두 번째로 나왔죠. 두 번째로 한 번 더 여기 저점이 뚫렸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차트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롱 반익절, 여기서 본절 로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롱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현재 여기에서 롱 포지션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도 롱 포지션 들어갈 때 음, 삼십 분 봉으로 보면 이 음봉에 과매도가 걸려 있고 한 시간 봉으로 봐도 이 음봉에 과매도가 걸려 있는데 그 다음 양봉이 나올 때 가격은 한 번 더 떨어져서 올리게 되면 가격은 내려왔는데 알에스아이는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나지만 그 다음 양봉이 네, 양봉이 나오면서 쭉 올라가길래 어, 컨펌 나는 거를 안 기다리고 이 자리를 안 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손절 라인에 걸고 롱 포지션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적당히 올랐으니까 여기에 손절 라인에 걸고 있죠. 음, 네, 이도도 네, 차트가 뭐 비슷하게 흘러갔고요. 음, 이도도 보시면 네, 이렇게 한 파동 더 내려왔습니다. 이도도 상승 divergence는 안 걸렸죠. 네, 가격은 안 내려왔어요. 가격은 안 내려왔어요. 음. 네, 매매는 네, 이런 식으로 했고요. 음, 지금 현재 네, 똑같습니다. 음, 여기 이만 오천구백 여기를 먼저 깨기보다는 이만 칠천칠백오십 위로 어, 부수는 거를 음, 여기 부수는 게 이제 먼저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관점이 네, 우선이라고 보고 있고요. 음, 조금 큰 추세로 볼게요. 큰 추세. 일단은 이걸 지울게요. 일단은 얘도 지웁시다.
이렇게 에이비씨가 끝난 걸로 보고, 있, 보고 있는데 음, 이렇게 끝나지 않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시간 봉으로 보면, 네 시간 봉으로 보면 가격은 내려왔는데 이 빨간색이랑 초록색 보는 거예요. 가격은 내려왔는데 알에스아이는 올라오는 네 시간 봉 상승 divergence가 confirm이 돼서 에이비씨를 끝난 걸로 보고 있긴 한데 음, 끝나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에이비씨가 끝났다라고 보면 차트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 B파동의 사이즈를 한번 볼 건데, 이 B파동의 사이즈를 한번 예측을 해볼 건데, 노란색을 보는 거예요. 여기 이 파동, 이 A 파동에 대한 되돌림의 사이즈는 이만큼이에요. 그죠? 이거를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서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예요. 얘는 뭐냐면 이 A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흰색, 얘는 이 A 파동은 이 노란 A 파동보다 대파동이에요. 얘는 소파동이고 작잖아요, 사이즈가. 그럼 이 대파동에 대한 이 되돌림, 이 B파는 이 소파동에 대한 되돌림인 이 노란 B파보다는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이즈보다는 클 거예요. 에이비씨가 끝난 거로 보면. 그러면 이 사이즈를 피보로 봤을 때는 영 점 오를 넘기죠. 거의 한 육일팔 정도까지 와요. 네. 법칙은 아니에요. 법칙은 아닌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만큼 올라왔, 이만큼 올라왔다고 쳐요, 파동이. 그럼 조정이 이만큼 줬다고 칩시다. 이만큼 올라온 파동이. 그러면 더 큰 파동이 나왔을 때는 조정도 얘보다는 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얘보다는 크게 나오겠죠. 얘보다 작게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더 큰 파동이니까. 지금 이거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동의 사이즈로 봤을 때는 조정이 좀 크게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에이비씨가 끝났다라고 보면, 가격으로 보면 한 이만 구천 정도 되겠네요. 정리를 해볼게요.
네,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매물대 관점에서도 괜찮은 것 같죠? 이만 구천 정도면 여기 상방이니까 여기서 지금 저항을 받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매물대 관점에서도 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일 번 관점입니다. 두 번째 관점은 뭐죠? 어, 시파가 끝나지 않은 관점이에요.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파동을 A, B, C 뭐 이런 식으로 볼 텐데, 이때는 뭐 이제 영 점 오 정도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한 이만 팔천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관점은 시파가, 시파가 끝나지 않은 관점이고 이만 팔천 정도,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음, 이 두 관점은 사실, 어, 지금 가격 기준으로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가격 기준으로는 어차피 에이비씨가 이렇게 갈 거니까, 제 메인 관점은 이거니까 여기 위로 부술 거는 똑같아요. 이 두 관점 모두 다 이 가격 기준으로 올라갈 거는 똑같은데, 이제 이 올라가는 게 얼마나 올라가냐에 대한 네, 크기에 대한 문제죠. 크기에 대한 문제. 음, 만약에 저 두 관점이 모두 틀려서 여기를 먼저 부수기보다는 여기를 먼저 부순다라고 치면 이때는 관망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어, 저는 이제 이렇게 갈 확률은 좀 낮다고 보긴 하는데, 음, 여기를 이제 먼저 부수게 되면 어, 저는 파동 카운팅을 다 다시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앞에 부분을 다. 어, 그래서 일단은 네, 여기를 먼저 부수게 되면 네, 관망을 할 것 같고요. 음, 네, 지금으로서는 음, 이 두 관점, 이 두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음, 조정이 음, 반등의 사이즈가 큰 거 하나, 반등의 사이즈가 네, 작은 거 하나. 그리고 어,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일단 질문, 질문에 대한 답변도 좀 드릴게요. 댓글을 좀 봤는데 어, 서포터즈 비에미아 님께서 이만 칠천육백을 찍은 파동은 leading diagonal로 어, impulse 바로 잠깐만요. 아, 바이낸스를 볼게요.
이게 텍스트라서 제가 맞게 이해한 건지 모르겠는데, 네, 이 정도가 돼요. 음, 제가 다는 안 적어드릴게요. 그 뒤에는 잘 이해가 안 가서. 이만 칠천육백이면 제 생각에는 여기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만 칠천육백 지금 파동을 leading diagonal로 얘를 impulse 임파가 여기를 말씀하시는 것 같거든요. 제가 정확히 이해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현재 이 파 중, 이 파 진행 중을 여기로 보신 것 같아요. 어, 영상의 댓글을 보면. 그리고 삼 파가 이만 팔천이백을 뚫는다면, 그러니까 뭐 이만 팔천이백 요 위로 올라간다는 말씀이시겠죠. 음. 그래서 그 뒤는 제가 이해가 안 가서, 어, 되게 텍스트다 보니까, 음. 어, 일단 이까지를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 파동, 여기 파동이, 어, 리딩. 어, 저는 이게 리딩으로 안 보이기는 해요. 어, 이게 영상으로 설명드렸듯이 저는 이게 그냥 이렇게 에이비씨로 카운팅을 했거든요. 저도 이 카운팅이 좀 헷갈려가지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카운팅을 했는데, 음, 제 실력이 부족해서, 제 실력이 부족해서 어, 서포터즈님이 맞아가지고 리딩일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음, 리딩이 맞다면, 얘가 리딩이 맞다면 그럼 원, 투가 되겠죠. 이제 차트가, 아, 이쯤에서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그럼 얘가 이 파가 될 거고, 이제 이렇게 흘러갈 텐데 서포터즈님의 이제 관점이 맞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 이 파동, 이 파동, 지금 이 나오고 있는 파동이 임펄스 파동으로 나와야 돼요. 음. 서포터즈님의 관점에 맞으려면, 그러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파동이 어떻게 나오는지 잘 보면 되겠죠. 여기가 임펄스로 나온다면 서포터즈님 관점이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임펄스로 나오더라도 서포터즈님 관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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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비씨 자체가 음, 에이비씨 자체가 아이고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다른 색으로 할게요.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가 오, 삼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리딩으로 보면 이제 이게 일 파고, 음, 이 파고 삼 파니까 여기 임펄스 파동이 나온다고 해도 음, 리딩으로 보셨다면 이거 이제 일 파로 보는 건데, 아, 음, 아, 이거는 아니겠다. 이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겠다. 잠시만요. 음. 네, 일단 서포터즈님 관점에 맞으려면 일단 네, 여기가 임펄스로 나와야 돼요. 그리고 조정을 줬다가 조정을 줬다가 한 파동이 더 올라가야 됩니다. 음. 어, 이거는 이제 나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서포터즈님 관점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음, 일단 리딩으로 안 보이긴 하거든요. 제 실력이 뭐 부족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네, 그래서 음, 어, 서포터즈님께서는 네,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파동이 임펄스가 나오는지 임펄스가 나오지 않는지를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임펄스가 나왔으면, 임펄스가 나왔다면 그에 대한 이제 조정이 나올 거고, 그 조정이 뭐 한 육일팔 이상승에 대한 육일팔 찍는지 확인하고 한 파동 더 올린다면 네, 서포터즈님 관점이 맞을 수 있겠죠. 네, 질문은, 네, 질문에 대한 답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공부방 음, 범트이님께서 어, 공부방 팔 생각이 이제 있냐고 질문을 주셨거든요. 공부팡이라 했네. 공부방. 어, 이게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음, 일단 수요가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공부방이라고 하면 어, 오픈 카톡방이나 뭐 텔레그램 정도 혹은 뭐 디스코드를 사용을 하는데, 음, 이거를 이제 방을 하나 더 만든다고 해서 공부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질문을 남기시면 질문에 대한 답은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조금 음, 즉각적으로 제가 피드백을 드릴 수 있으니까 시간이 날 때. 뭐 질문에 대한 음, 이 세 개가 이제 질문용도 질문에 대한 답 정도로 쓰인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게 그 외의 용도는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그냥 직관적으로 딱 떠올렸을 때는. 네, 그래서, 어, 일단 이거는 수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어, 커뮤니티 제가 이제 게시글을 올릴게요. 음. 음, 그래서, 어, 설문조사 게시글 하나 올릴 테니까 이거에 대한 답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수요가 일단 있는지 없는지부터 봅시다. 수요가. 어, 수요가 있으면 이제 어떤 용도로 이게 이제 잘 쓰일지 안 쓰일지에 대한 생각은 제가 그 다음에 해볼게요. 수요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나서. 음. 그리고 이제, 어, 고호님 이제 댓글 중에 뭐가 있었냐면, 어, 영 점 오 얘기가 있었는데, 당연히 이제 다들, 어, 저보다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피보나치를 설명을 드릴 때, 음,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영 점 오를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보다 이제 다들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나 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 피보나치는 이제 영 점 오든 육일팔이든 삼팔이든 여기 딱딱 맞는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매물대가, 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 부분에 이제 매물대가 있으면 매물대랑 같이 볼 때 이제 의미, 의미가 생겨요. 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음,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혹시나. 음, 그래서 이 피보나치는 매물대랑 같이 볼 때 의미가 생기는 거니까 이 정확한, 어, 수치, 그러니까 정확한, 어, 육일팔, 영 점 오, 뭐 삼팔이 이 정확한 수치에 대해서는 뭐, 음, 안 보시는 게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매물대랑 네, 같이 보는 게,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도 네, 코인나우로 볼 때도 있어요. 차트 코인나우로 볼 때도 있으니까 네, 전혀 이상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댓글에 대한 답도 된 것 같아요. 음. 네, 정리만 간단하게 할게요. 정리를 한 번 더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A, B, C로 보고 있고요. 여기를 먼저 깨기보다는 여기를 먼저 보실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